자, 원래 본 차량은 하이루프 차량이 아닌 일반 차량인데 아트원에서 하이루프 구조 변경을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높은 공간 그리고 모니터가 보이는데 오늘 영상 담겠습니다. 와우. 자, 안녕하세요. 카니발 하이리무진 하이루프 제작 9년차 미니밴 전문기업 아트원입니다. 자, 역시 글로밴 하이리무진 출고 영상 본 차량은 원래 하이리무진이 아닌 로우 카니발이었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거의 한 2년 동안 사용했었는데 어떻게 사용을 했느냐, 황제차박 4인승으로 사용을 했었는데 지붕이 너무 낮아서 이번에 하이루프 구조 변경을 선택하게 된 첫 번째 사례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기존에 타고 계시던 차 혹은 중고 차량 대신에 선루프 없는 차량을 입고해 주시면은 이렇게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하이루프를 올리고, 게다가 본 차량은 현재는 보이지 않지만 일체형 사이드 어닝까지 장착되어서 모두 합법적인 구조 변경을 마쳤는데 기존의 황제차박 4인승을 개조해서 타셨다고 했죠. 저희가 또 도와드린 부분이 있어요. 자, 1열 쪽 본 차량은 디젤 차량이고 새들 브라운이고요. 그리고 2열 쪽에는 모노룸인데 사실은 이 냉장고를 가지고 다니시는데 여기가 원래 평탄화가 아니었었거든요. 저희가 평탄화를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중구조 honeycomb 블라인드도 장착되어 있고요. 상부 쪽 한번 비춰주시죠. 상부 쪽에는 스타라이트가 들어가 있는데 현재 딱 2달 정도만 아트원에서 하이루프 구조 변경을 도와드리는데 역시나 이벤트는 스타라이트를 무료로 장착을 해드린다는 거, 그리고 똑같이 완성차 동일하게 29인치 모니터 ambient 조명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사실이죠. 자, 후석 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원래 본 차량은 로우 카니발인 상태에서 이대로 4인승으로 사실 짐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는데 많이 빼진 상태죠. 이분은 또 역시 건설회사에 계시는데 현장에 있을 때 오래 머물 때 이 차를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다만 지붕이 낮아서 옷 같은 거 갈아입을 때도 불편했다 하셔갖고 이번에 거금을 들여서 하이루프 구조 변경을 했는데 후석 쪽에도 비춰주시죠. 상부에 29인치 안드로이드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용 핫스팟만 열면 유튜브, 넷플릭스 바로 볼 수 있고, 사실 본 차량은 전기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sinking 공간 쪽에도 원래 전기장치가 되어 있었고 후석 쪽에는 tonneau bar도 장착이 되어 있었던 차량인데 저희가 도와드린 것은 바로 하이루프, 그리고 바깥쪽에 일체형 사이드 어닝도 역시 하이루프 구조 변경하는 김에 장착을 했습니다. 사이드 어닝 딱 펼치고 awning wall까지 딱 펼치면 바로 뭐 차박 캠핑카가 되는 거죠. 자, 이렇듯 아트원에서 현재 페이스리프트 하이브리드 차량들이 곧 나올 텐데요. 저희가 자기 인증 기간이 있기 때문에 약 2달 동안만 하이루프 구조 변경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루프 비용이 1,400만 원, 그리고 은하수 조명을 서비스 해주고 있고요. 일체형 사이드 어닝은 옵션으로 또 200만 원을 추가할 수가 있고, 더불어 아래쪽에 손을 안 댄 차량이다 하면은 아트원에는 황제차박 6인승, 황제차박 4인승 원하는 튜닝을 같이 도와드리고, 자, 모든 것은 합법적인 구조 변경이 돼야 되죠. 즉 안전성까지 확보를 한 아트원의 하이루프 구조 변경 딱 2달만 도와드리니 서둘러서 예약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ARTONE24 채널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바이바이.